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가고 싶은 데 있어요?
아니요, 핑 찍어주세요.
음, 산이 좋아요? 바다가 좋아요?
받아요.
바다요? 그러면은 닥스지.
네. 네. 아니, 저 잘 못해요.
괜찮아요. 배그를 누가 총싸움 하려고 해요. 바다 보러 하는 거지. 사람 올려나? 안 오겠지?
안 할 것 같은데. 네.
저기까지 오는 변태가 어디 있어?
우리.
아예 이쪽으로 사람 없는 것 같은데.
안 오는 거죠?
네. 천천히 텁시다.
어,
왜요? 사람 있어요?
아니요. 6배율 나왔어요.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낚싯대 하나만 주워줘요.
낚싯대요?
괜찮네, 여기. 안개가 아주 뿌였네요.
그러니까요.
무서운 얘기 해주세요.
이미 해주세요.
아, 제가 해달라고요? 옛날에 제가 그 한창 어렸을 때
네.
집에 있었는데 집에서 갑자기 문 소리가 들려요. 그래서 밖에 나갔어요. 밖에 나가니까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
네. 아무도 없었어요.
거기서부터 님이 이어가는 거예요, 이제.
아니, 무서운 얘기 해준다며요.
아, 몰라요.
뭘 몰라요.
갑자기 무서운 이야기가 어떻게 떠올라요? 게임하고 있는데.
몇 살이에요?
그럼 뭐, 아, 저 23이요. 몇 살이에요?
몇 살 같아요?
어, 대충 28?
아, 여기 오토바이 있다, 오토바이. 오토바이, 아, 예?
네? 아, 그거 타고 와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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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뭐야.
뭐야? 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
아, 저
<laughs> 아니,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거?
아니, 모르겠어요. 이게 왜 이래.
아니, 걸려 넘어질 데도 없는데.
어이가 없네.
대단하다.
어머,
제가 운전할게요. 뒤에 타요. 어디로 모셔다 드릴까요?
아, 좋은 곳으로요.
그럼 하늘나라로 갈까요?
아, 아니요.
어,
어머?
죽진 않았잖아요. 여기 사람 있어가지고
아,
차 소리 들리죠? 네, 저기.
네. 아이고, 아이고. 갔다, 갔다. 안 갔나?
한 번 더 살까요, 우리? 재밌는데? 꽤 재밌는데? 기기.
운전 잘해야 돼요. 어머, 어머.
와우.
어야!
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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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네, 안 아팠죠? 네. 주차한 거예요. 여기 안 털려 있잖아요.
네, 약간 저랑 비슷하신 것 같은데.
여기 안 털려 있어가지고.
아, 이렇게 자연스럽게. 어?
왜요? 사람 있어요?
아니요, 제 말 들려요?
네네. 아,
저 렉 걸려가지고 화면이,
어디 그렇게 뛰고 있나 했는데 벽 보고 뛰고 있었구나.
아, 됐다. 아, 됐다. 아, 됐다.
그래도 안정권으로 왔네요, 지금.
왠지 알아요?
제가 잘해서. 운전을 진짜 기막히게 잘해서.
아, 제가 오토바이 타 아니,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
맞죠? 그만하려고 한 거 맞죠?
네네네. 네네네.
님 몇 살이에요?
20살이요.
20살이요? 새내기시네.
네네.
아, 새내기는 아니구나. 많이 죽었구나. 풀이 지금.
새내, 새내기죠?
지금 파란색이 약간 갈색으로 갈변하고 있을 때 아니에요? 20살 막 빠지면은?
아, 그건 맞죠.
예, 여기 좀 박혀있을까요, 저희?
네.
여기 이불도 깔려있네.
어디? 아,
난 잘 보고 있어요. 한숨 자고 올 테니까.
제가요? 가다가 죽어도 몰라요. 저 왜 휴학했어요?
님 자꾸 그렇게 깜짝깜짝 놀라는 모션 좀 하지 말아줄래요? 착각하니까.
아, 알겠어요.
네, 가다가 잠깐 멈췄어요, 방금.
고급이다. 어, 사람, 사람, 사람. 사람. 어, 잠깐만.
오쪽에 사람 없겠지?
아, 잠깐만. 두 명이에요.
두 명이에요? 피해보기나 해요, 빨리. 어어.
아, 뭐야, 잠깐만.
아, 기절.
아, 잠깐만.
Surprise, motherfucker.
하고 죽겠다, 이제.
아니, 왜. 아, 저 큰일 났다.
나 못 살리죠.
네. 어, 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죽겠다.
벌써요.
바이요.